백년 도깨비 시장에 이 청년몰의 금손이 여기 또 계신답니다.
네. 금손이 있다고요?
네네네. 손만 대면 그냥 후리리리리릭.
아, 손에 금을 지닌 사람이 아니라 그냥 손맛이 좋다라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아, 손맛이 아니고요.
네.
이번에는 아, 일단 가보시죠. 예, 일단 일단 가시죠.
아, 가면 돼요?
예.
어, 뭘 금손이길래.
아, 네.
뭐, 뭐예요, 여기가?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 청년몰의 금손,
네. 아, 청년손, 아, 청년몰의 금손.
네, 우리 리얼핸즈의 김종숙 대표님이세요.
네.
네,
네, 네.
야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 청년몰 리얼핸즈 대표 김종숙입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또 간단히 리얼핸즈는 어떤 걸 또 판매하고 어떤 게 주로 있는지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아, 네. 저는 이제 패브릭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요. 네, 자수를 이용한 이제 제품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아이들 이름이 새긴 네임택이라든가, 음, 이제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석에 용돈 복주머니 이런 거, 그리고 또 시즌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이제 어린이집 수건에 이제 이름 자수로 놓, 놓아드리는 것도 해드리고 있어요.
어머, 어머, 꼭 필요하죠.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앞치마, 뭐 이제 스카프, 이제 시즌에 마-, 이제 맞게끔 이제 필요한 것들을 <laughs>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마스크 안 쓰시는 분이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마스크를 이제 쓰다 보니까 마스크 스트랩을 많이들 찾으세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음,
예,
엄청 모양 이쁜 것들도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이게 요즘
예,
응.
패션 아이템이 됐어.
그니까요.
음,
어?
예.
선배님 없으시네요? 어, 저도 없는데.
네. 아, 그래요?
근데 어, 엄청 편해요.
네.
이게 있으면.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 온 김에 또 여기 책상도 있으니까 어떻게
<laughs>
네.
한번 그 스트랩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보시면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취향대로 고르셔가지고 이제 여기 티 단추만 이제 달면 되거든요.
그렇게 간단해요?
네.
<laughs> 한번 접고.
꼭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면 여기 들어가기가 좀 쉽거든요.
네. 네.
음, 손 조심하세요.
네. 네.
아, 전문가신데.
아, 맞다. 아, 너무 괜한 걱정을 했죠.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모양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껴서. 네.
요거를 맞춰가지고 한쪽은 요 모양, 한쪽은 요 모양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예, 예.
아, 이게 이제 그 위에 들어가는 부분.
예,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넣어주면,
아, 그냥 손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
예, 예,
어,
오,
다 됐어요.
끝이에요?
예.
예, 예, 예. 반대쪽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예. 근데 이제 하실 때요, 요 위치를 보고 이제 조금 이게 좀 맞춰서 하시면 보기 좋거든요.
네. 음.
위치를. 예, 근데 지금 구멍을 너무 바깥쪽으로 뚫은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예.
손재주 좋다고 하시자마자 바로 지적이 들어갔는데.
네네네.
예.
굉장히 좀 깐깐한 편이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웃겨. 굉장히 근데 가까이 보시네요, 선배님.
네, 이렇게 하고.
예, 끝까지 제껴주시면 돼요. 예.
이야.
음.
이 껴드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오, 어라? 왜, 왜, 왜 이러죠?
세게 당기시면 돼요.
어, 예, 예. 아!
아, 와! 손재주 확실히 좋으시다.
야, 됐습니다. 야.
야.
네, 이렇게 하시고요.
아, 네.
이제, 이제 반, 이제 요거를 위치를 맞춰주시면 좋은데요.
음.
네, 저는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하는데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로 이제 이렇게 맞춰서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
음.
<laughs> 어, 네.
네네.
어, 떼주세요. <laughs> 어, 저, 안 빠지네, 잘.
<laughs>
예, 요, 요 위에를 잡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
예.
음, 저도 요걸 한번, 네.
예, 예.
삼 센티미터?
예. 근데 요거는 구멍이 다 있으니까 요, 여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어서.
예.
어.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
야.
그럼 한번 저희가
네.
네.
끼워볼까요? 그래서
음.
마스크줄을,
마스크 너무 더럽죠.
진짜 핸드메이드 마스크 줄이에요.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네.
음, 저도 뭐 늘 보기만 했지, 거기다가 이게 리얼핸즈에서 만든 또 핸드메이드니까
<laughs> 음.
또 직접 만들었잖아요, 저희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자, 리얼핸즈 자랑 한마디 해주세요.
자수 패브릭 제품을 위주로 이제 주문 제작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임택이나 이런 것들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이제 어, 본인 이름이나 원하는 문구 같은 거 다 주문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만의 특별한 아이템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찾아서 이제 원하는 문구로 이제 주문 제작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더더욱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얼핸즈 화이팅!
화이팅!